안녕하세요. 즐거운 토요일 썰민법입니다. 자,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저당권 할 거예요. 저당권. 오늘부터 저당권 할 거예요. 그래서 법에 나와 있는 일반적인 저당권을 먼저 하고 그리고 근저당을 하겠습니다. 공동저당 관련 얘기는 제가 자뻑이긴 하지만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그때 자세하게 했던 것 같아요. 더 이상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당권 관련 문제는 감정평가사에서는 두 문제, 공인중개사에서는 한 세 문제, 그리고 주택관리에서는 한 문제가 나오는 문제 밭이다. 문제 밭이다. 무조건 나온다. 라고 가정을 하고 저당권 시작합니다. 자, 일단은 법정을 먼저 봅니다. 저당권의 의미가 뭔지. 자, 356조. 저당권자는 채무자 또는 3자? 3자가 점유를 이전하지 아니하고 채무의 담보로 제공한 부동산. 잠깐. 채무의 담보로 제공한 부동산은 누구 거예요? 예. 채무자일 수 있지만 3자도 제공할 수 있나요? 그렇죠. 아, 그렇군요. 부동산에 대해서 다른 채권자보다 자기 채권의 우선 변제를 받을 권리가 있다. 우선 변제 받으려면 경매해야죠. 그리고 저당권자는 점유하지 않네요. 왜? 법조항에 점유를 이전하지 아니하고. 그렇죠? 담보로 제공된 것은 동산이 아니라 부동산이겠네. 그렇죠? 또 내지는 부동산을 점유 이전하지 않고, 잠깐만. 부동산을 제공한 사람이 누굽니까? 채무자도 제공할 수 있지만 3자도 제공할 수 있나요? 예, 됐습니다. 여기까지가 저당권의 내용이다 라는 거고, 자, 저당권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갑이라는 채무자, 돈을 빌려간 사람과 돈을 빌려준 채권자 사이에 금전 소비대차 계약을 체결합니다. 그래서 저당권 설정 계약합니다. 자, 잠깐만. 가장 센 기초. 갑과 을 사이에 체결된 계약은 몇 개입니까? 두 개입니다. 두 개입니다. 첫 번째는 돈을 빌려주는 금전 소비대차 계약, 그리고 금전 소비대차 계약에 기하여 저당권 설정 계약한다. 이 저당권 설정 계약에 의하여 채무자 소유의 갑 부동산의 저당권 등기가 됩니다. 그럼 질문. 채무자 소유의 부동산에 저당권 등기되었나요? 그럼 질문이 뭐냐면 이 저당권 등기는 금전 소비대차 때문에 저당권 설정 등기된 겁니까? 아니면 저당권 설정 계약 때문에 저당권 등기가 된 건가요? 아, 빙고. 파란색이 똑같잖아 지금. 그렇죠? 저당권 설정 계약에 의해서 저당권 등기하는 거예요. 다시, 일반적으로 우리가 저 두 사람 사이의 계약이 두 개 있는 걸 잘 모르세요. 하고 싶은 얘기는 금전 소비대차 계약에 의해서 저당권 등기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거. 저당권 설정 계약에 의해서 저당권 등기가 됨을 기억하셔야 돼. 그럼 정리.
채권자 을이 저당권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저당권 설정 계약 그리고 저당권 등기하면 저당권 취득합니다. 금전 소비대차 계약과 무관해요. 저당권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저당권이 성립하려면 저당권 설정 계약 그리고 저당권 등기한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저당권 성립하는데 과정이 필요한 게 계약이 두 개 필요하다. 두 개. 그래서 첫 번째는 금전 소비대차 계약이다. 그러면 이 금전 소비대차 계약은요, 저당권 설정 계약의 주된 계약이래요. 아, 잠깐. 주계약? 그러면 종도 있어야겠네. 주종이니까. 그러면 저당권 설정 계약이 금전 소비대차 계약의 종된 계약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계약에는 주된 계약이 있고 종계약이 있다. 그래서 한번 들어보세요. 매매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계약금을 주는 게 일반적이다. 그래서 매매 계약이 계약금 계약의 주된 계약이고 계약금 계약은 매매 계약의 종된 계약입니다. 또한 혼인 계약을 하면, 혼인을 하게 되면 부부 재산 계약을 맺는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혼인 계약이 주계약이고 부부 재산 계약이 종계약이다. 자, 그러면 주와 종이 있으면 종은요, 주 때문에 생겨난 거야. 그럼 따라서 주가 효력을 상실하게 되면 종은 당연히. 자, 그래서 시험 지문. 금전 소비대차 계약이라는 주된 계약이 실효, 무효, 취소가 되면, 효력을 잃어버리면 당연히 저당권 설정 계약도 무효, 취소됩니다. 시험 지문 이렇게 나올 거예요. 금전 소비대차 계약이 실효되더라도 저당권 설정 계약은 실효되지 않는다. X입니다. 주 계약이 실효되는 순간 종계약 실효됩니다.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 자, 두 번째, 저당권 설정 계약. 이것도 계약입니다. 계약이니까 요식계약이 아니에요. 불요식 계약입니다. 그러니까 불요식 계약이기 때문에 저당권 설정 계약의 조건이나 기한을 붙일 수 있다. 요게 첫 번째 포인트. 금전 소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저당권 설정 계약한다. 그러니까 금전 소비대차 계약이 주된 계약이고 저당권 설정 계약이 종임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포인트는 이겁니다. 그러면 저당권 설정 계약의 당사자는 누구냐? 누가 누가 계약을 하냐? 누구랑 누구랑 계약을 하냐 그 얘기야. 그래서 자, 그림 가볼게요. 갑이 을과 저당권 설정 계약한다. 그렇죠? 그래서 갑의 집에 저당권 설정 등기했다. 그럼 이때 우리는 갑의 이름을 저당권 설정자라고 부릅니다. 저당권 설정자 맞죠? 그런데 저당권 설정자의 이름은 누구냐?
빚진 놈이에요. 돈을 빌려간 채무자입니다. 그렇겠죠? 근데 제3자도 담보를 제공할 수 있다라고 아까 356조에 나와 있었잖아. 3자가 제공한 담보. 그럼 3자도 친구가 빌린 돈 친구가 안 갚으면 나라도 갚겠습니다라고 담보를 제공했어. 그러면 이 3자는요. 친구를 위해서 보증을 쓴 거잖아 지금. 그래서 우리는 이 3자를 우리가 앞으로 물상보증이라고 부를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저당권 설정돼 있으면 저당권 설정자는 채무자일 수 있겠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3자도 저당권 설정자가 될 수 있나요? 그렇죠? 이때 이 3자를 물상보증이라고 부른다. 혹시나 상식선에서 수업 듣는 여러분의 따님 내지는 아드님 또 내지는 아버지, 어머니, 친구가 물상보증이 누굽니까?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은 얘기하셔야 돼요. 뭐라고? 타인의 채무를 담보하기 위해서 자기 소유의 물건을 제공한 자. 물상보증이라고 부릅니다. 끝. 됐습니다. 자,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을입니다. 자, 갑은 저당권 설정자라고 했어. 그러면 을은 누구냐? 을은 저당권 등기했죠. 그럼 을은 당연히 저당권자겠지. 그러면 저당권자는 누가 될 것이야 그 얘기야. 그럼 당연히 돈을 빌려준 채권자가 저당권자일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제3자. 3자, 돈을 빌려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제3자가 저당권 설정 등기할 수 있겠느냐 그 얘기입니다. 요게 첫 번째 이제 모든 시험의 기출입니다. 그래서 판례를 좀 보죠. 판례. 요 검정색은 판례가 아직 쭉 기는데 지금 보여드리기가 좀 너무 힘들어서 줄였습니다. 판례는 이런 얘기합니다. 원칙적으로 채권과 저당권은 주체를 달리할 수 없대. 아, 참 판사들 판결문 쓸 때요. 말 참 어렵게 합니다. 현학적 하세요 아닌가요? 저 같으면 저당권자와 채권자는 동일인이다. 이렇게 썼으면 좋았을 것 같아. 근데 꼭 저렇게 꼭 진짜 하여간 새끼들 하여간 판사는 판결문으로서 참 말한대요. 말 참 웃겨. 판사는 판결문으로서 말한다. 그래서 자, 저 뜻이 뭐냐? 원칙적으로 채권자만 저당권자가 될 수 있대. 채권자에 한해서만 저당권자가 될 수 있다. 그럼 채권자 이름 갑, 저당권자 이름 갑. 그럼 따라서 채권과 저당권의 주인이 똑같잖아. 그러니까 저런 걸 좀 현학적 허세로 원칙적으로 채권과 저당권은 주체를 달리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그럼 따라서 제3자는 저당권자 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원칙적으로 3자 명의 저당권 등기는 무효입니다.
무효. 그런데 우리 판례는 저 검정색으로 표시하고 있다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채권자 아닌 포인트 3자 명의의 저당권 등기도 하는 데 대하여 채권자와 채무자 및 3자 사이에 합의가 있었고 나아가 그 3자에게 채권이 실질적으로 귀속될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특별한 사정이 있다면, 특별한 사정이 있다면 예외적으로는 제3자 명의의 저당권 등기도 유효하대요. 그래서 자, 포인트. 시험 지문에 원칙을 물어보는 지문인지 예외를 물어보는 지문인지가 관건이에요. 그래서 정리. 제3자 명의의 저당권 등기는 원칙은 무효이다. 그런데 칠판 보셔봐. 특별한 사정이 있다면 예외적으로 3자 명의의 저당권 등기도 유효합니다. 됐나요? 됐습니다. 자, 이제 기출문제 좀 보죠. 기출문제. 감정평가사 기출입니다. 채권자 아닌 타인의 명의, 3자 명의인가요? 3자 명의로 저당권이 설정되었다면 피담보 채권의 실질적인 귀속 주체가 누구인지를 불문하고 효력이 인정되지 않는다. 효력이 인정되지 않는다. 무효란 얘기인가요? 무조건 무효란 얘기네. 무조건 타인의 명의의 저당권 등기는 귀속 주체를 불문하고 언제나 무효다. X네. 틀렸네. 원칙 무효, 예외 유효. 자, 그 다음 문제. 공인중개사 24회인가? 24회? 자, 채권자, 채무자, 3자 사이 합의가 있었고 채권이 실질적으로 3자에게 귀속되었다고 볼 수 있는 사정이 있다면 제3자 명의의 저당권 설정 등기는 유효하다. 아, 예외 물어봅니까? 옵니다. 뭐죠? 자, 주택관리사 기출입니다. 채권자와 채무자 및 3자 사이에 합의가 있었고 채권이 3자에게 실질적으로 귀속되었다고 볼 수 있는 특별한 사정이 있다면 그 3자 명의의 저당권 등기는 유효하다. 옳은 얘기입니다. 그렇죠? 하나 더 가보죠. 공인중개사 31회 기출문제 같은데 채권자 아닌 3자 명의의 저당권 설정 등기는 근저당 똑같아요. 설정 등기는 특별한 사정이 없다면 무효이다. OXO 맞죠? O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 포인트. 저당권은 어디다 설정하느냐? 당연히 부동산이라 되어 있었잖아. 아까 법조항에 356조 부동산. 따라서 건물과 토지에 설정한다. 동산 안 된다. 그렇죠? 그런데 조금 이따 봅니다만은 우리 민법상의 부동산이 있고요. 민법상 부동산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토지와 그의 정착물을 부동산이라 부르고 동산은 부동산 이외의 것을 동산이라 부르는데요. 부동산 등기법으로 가다 보니까 동산이어도 공시할 수 있는 것들은 자동차, 항공기, 선박, 건설기계 이것들은 동산이어도 저당권 설정할 수 있다는 특별 규정이 따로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볼 거고. 일단 그래서 부동산만이다. 두 번째, 공유지분. 공유할 때요. 공유자 한 사람이 2분의 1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돈이 필요하니까 은행 가서 자기 공유 지분을 담보로 해서 저당권 설정할 수 있다 그랬어. 그래서 공유 지분에도 저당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물론 공유 지분에는 지상권 같은 지역권 같은 전세권 같은 공유 지분에는 영익 물권 설정할 수 없을지라도 공유 지분에는 저당권 설정할 수 있다. 여기서 팁. 그러면 공유자 한 사람이 자신의 공유 지분에 저당권 설정할 때는 다른 공유자의 동의가 필요 있느냐? 아닙니다. 공유 지분의 저당권 설정은 공유 지분의 처분이야. 그러니까 공유 지분의 저당권 설정할 때는 다른 공유자의 동의 받을 필요 없습니다. 끝. 자, 그 다음 시험에 가장 많이 나왔던 기출이 이겁니다. 지상권에도 전세권에도 저당권 설정할 수 있답니다. 우리 민법 371조를 가다 보니까 자, 본절의 규정, 즉 부동산을 목적으로 하는 저당권은 지상권, 전세권을 준용합니다. 그래서 지상권을 목적으로, 전세권을 목적으로 저당권 설정할 수 있다. 단 지역권에는 설정 안 돼요. 끝. 됐습니다. 자, 그 다음 수목입니다. 수목, 나무. 원칙적으로 나무는요, 토지의 부합물입니다. 그러니까 독립성이 없다 보니까 저당권 설정 안 돼요. 근데 수목 중에서 임목 등기를 갖춘 수목의 집단이라면 등기를 했잖아. 그러니까 임목 등기를 갖춘 수목의 집단이라면 저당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끝. 자, 그 다음 등기된 선박, 자동차, 항공기, 건설기계 등은 동산 맞죠? 그런데 이런 것들은 등록에 의해서 공시할 수 있어. 그러니까 선박, 자동차, 항공기, 건설기계, 소형 선박 등은 저당권 설정할 수 있고, 또 내지는 권리 중에서 광업권이나 어업권이라면 저당권 설정할 수 있대요. 됐나요? 자, 근데 문제는 그 다음 놈. 세 가지를 외우셔. 토지 일부. 분필되기 전에 토지 일정한 부분에 일부에 대해서는 절대로 저당권 설정할 수 없습니다. 없어요. 자, 그 다음. 우리가 앞에서 임목 등기된 수목의 집단이라면 저당권 설정할 수 있지만, 자, 명인 방법을 갖춘 수목의 집단이라면 토지로부터 독립되는 건 분명한데 명인 방법이다 보니까 편말이 쓰러진다. 공시가 불완전하다. 그러니까 공시가 불완전한 명인 방법과 수목의 집단이라면 저당권 설정할 수 없다. 또 내지는 자, 감정평가서 기출입니다. 농작물은 토지의 독립물이긴 하지만 공시가 불완전해요. 공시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농작물이라면 저당권 설정할 수 없습니다. 끝. 됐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한 지문 정도 충분히 저당권의 객체 관련해서 나올 수 있는 지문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 자, 이번 시간 제일 마지막에 하고 싶었던 얘기는 이겁니다. 한번 좀 들어보세요. 어려워요. 자, 채권자 을은 채무자 갑에게 피담보 채권 받을 돈에 의해서 채무자 소유의 부동산에 저당권 등기했습니다. 그러면 이때 갑의 이름은 자기가 돈 빌리고 자기 소유의 부동산에 저당권 설정했으니까 갑의 이름은 자, 채무자 겸 저당권 설정자라고 합니다. 자, 그럼 왜 제가 저당권 설정자를 앞에다가 채무자 겸 저당권 설정자라고 했느냐? 저당권 설정자가 채무자가 아닐 수 있잖아요. 물상보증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집은 저당권 설정돼 있는데 현재 갑이 돈 빌리고 갑이 자기 집에 저당권 설정해줬대. 이해하셨나요 지금? 그런데 저당권 설정돼 있는 건물을 팔 수 있나요? 매매할 수 있지. 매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병에게 집을 팝니다. 집을 팔아요. 그런데 여전히 을의 저당권 따라오겠죠. 따라오겠죠. 매매계약은 따라가죠. 따라갑니다. 물론 차후에 저런 것을 우리가 이행인수 뭐 내지는 그런 얘기를 하겠습니다만은 따라갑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이 을의 갑에 대한 피담보 채권이요, 변제 등으로 소멸했습니다. 소멸시효가 완성되어서 피담보 채권 소멸해서 그러면 다시 정리. 주된 권리가 소멸하면 총권리 소멸해야지. 그럼 따라서 피담보 채권 때문에 저당권 등기한 거예요. 근데 그 주된 권리인 피담보 채권이 변제, 소멸시효 등으로 소멸하게 되면 저 저당권은요, 말소 등기하지 않아도 당연 소멸합니다. 그러면 문제는 이겁니다. 피담보 채권이 없어졌는데 등기는 형식적으로 남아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집주인, 자, 현재의 소유자는 당연히 소유권에 기해서 왜? 말소돼야 할 등기가 남아있으니까 내 권리가 침해당하고 있으니까 현재의 소유자는 저당권자를 상대로 해서 저당권 말소 등기 청구하시는 건 자명해. 이건 분명하다는 거야. 그럼 여기서 문제. 시험은 이겁니다. 하고 싶은 얘기. 전 소유자, 갑. 옛날 소유자, 갑은 저당권자에게 잠깐, 내 집은 아직 아니지만, 야, 네가 나한테 받을 피담보 채권 소멸했으니까 병의 집에 돼 있는 저당권 말소해달라 라고 종전의 소유자, 다시 갑의 이름은 누구라고요? 지금 소유자 아니지. 옛날 소유자, 종전 소유자 갑이 저당권 말소를 청구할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우리 판례는 있답니다. 이유는 뭐냐면 현재 갑은 소유자는 아니어도 저당권 설정계약의 당사자잖아요, 지금. 그럼 따라서 채권적 청구권에 의해서 저당권 말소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정리 한번 잘 들어보셔봐. 현재 소유자 병은 소유권에 기해서 말소 청구하는 것이고, 종전 소유자 갑은 채권에 기해서 저당권 말소 청구합니다. 됐나요?
아, 됐네요. 자, 그래서 한번 대개 한번 들어보셔봐. 다른 각도에서 제가 임대인이면서 집주인이에요. 제 집을 임차인에게 임대줬어. 그러면 계약기간이 끝나면 저는 소유자로서 소유권에 의해서 임차 목적물 반환 청구할 수 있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임대인의 지위에서 목적물 반환 청구할 수 있어요. 권리가 두 가지 있는 거야 지금. 그럼 보셔봐. 현재 그 당시 갑은 소유자로서 저당권 설정해줬죠. 그리고 저당권 설정 계약의 채무자로서 설정해줬죠. 그러면 입장이 두 가지라는 얘기야. 근데 문제는 집은 팔았으니까 소유권은 없다 할지라도 저당권 설정 계약의 당사자로서는 채권에 기해서는 저당권 말소를 청구할 수 있대요. 됐나요? 그래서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 좀 볼게요. 자, 주택관리사 기출입니다. 저당권이 설정된 후에 부동산의 소유권이 3자에게 이전된 경우 종전 소유자, 옛날 집주인은 피담보 채권의 소멸을 이유로 저당권 설정 등기 말소를 청구할 수 있느냐, 이렇게 나옵니다. 24회 기출입니다. 있다 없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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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감정평가사 기출입니다. 저당권 설정자는 현재 부동산의 소유자가 아니라면, 그러면 저당권 설정자니까 현재 부동산 소유자가 아니니까 우리 주택관리사 기출문제처럼 종전 소유자겠네. 종전 소유자는 피담보 채무가 소멸하게 되면 저당권 말소를 청구할 수 없다. 틀렸네요. 틀렸네요. 공인중개사에서는 아직 요 지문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33회 공인중개사 예상이에요, 지금. 됐나요? 아, 그래서 정리. 자, 저당권 1교시 정리합니다. 1교시. 제일 먼저 했던 얘기는 뭐였어요? 저당권이 성립하기 위한 요건. 금전 소비대차 계약, 저당권 설정계약, 주종관계다. 첫 번째. 그렇죠? 그렇죠? 자, 두 번째. 저당권 설정자는 채무자 또는 3자일 수 있다. 여기서 포인트. 원칙적으로 제3자 명의의 저당권 설정 등기는 무효. 다만 특별한 사정이 있다면 제3자 명의의 저당권 설정 등기 유효. 세 번째 포인트. 저당권의 객체, 공유 지분의 저당권 설정한다. 지상권, 전세권에 설정할 수 있다. 임목 등기된 갖춘 수목의 집단이라면 저당권 설정할 수 있다. 그러나 토지 일부, 그렇죠? 또 내지는 명인 방법 갖춘 수목의 집단, 내지는 농작물이라면 저당권 설정할 수 없다. 네 번째 포인트. 종전 소유자도 피담보 채권 등이 소멸하게 되면 저당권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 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토요일이고 즐거운 휴일 맞으시기 바랍니다. 자, 내일 또 뭐죠? 공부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항상 잔소리 같긴 합니다만은 30분이라도 10분이라도 책을 놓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